안녕하세요. 소개받은 조규형입니다. 예, 침입탐지 시스템 수업 들으신 분들은 익히 제 얼굴을 알고 계시겠지만 어쨌든 예, 소개 한번 드리고요. 저기 장남수 교수랑은 예, 제가 오래된 선배라고 이야기하는데 나이 차이 한 살밖에 안 나요. <laughs> 예, 액면은 그렇게 보이지 않을지 몰라도 한 살밖에 안 납니다. 예. 시간이 이렇게 많지는 않은 관계로 해서 뭐 좀 요약은 간단하게 준비를 제가 했습니다. 아까 쓱 용량을 보니까 파일 용량은 제가 가장 많지는 않더라고요. 다행히 두 번째이기는 한데 빨리빨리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전반적으로 우리 침입탐지 시스템 이번 기말고사 예, 출제 경향은 있는 그대로였고요. 예, 그래서 강의 자료에 있는 거 그냥 여러분이 쭉 보시면은 예, 다 답을 쉽게 찾을 수 있도록 나름 노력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 혼자 출제를 하고 나서 야, 더 이상 쉽게 낼 수는 없다. 예, 스스로 감탄을 하면서 예, 출제를 마무리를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간고사 때도 나름 쉽게 낸다고는 냈는데 어렵다고 하시는 예, 이런 분들이 좀 있으셔가지고 살짝 걱정이 됩니다만은 저 나름대로 최선을 다했다는 거 예, 여러분들께서 좀 감안을 해주시길 바라고, 또 우리 침입탐지 시스템 과목 같은 경우는 은근히 이제 실습들이 조금 있기는 했잖아요. 그래서 실습에 대한 부담을 많이 가지실 수도 있기는 한데 예, 실습에 대한 내용은 전혀 출제하지 않았습니다. 물론 수업 내용하고 관련된 것들이기 때문에 언급이 될 수는 있겠습니다만은 그래서 실습에 대한 부담은 전혀 갖지 마시고요. 요 슬라이드가 얼추 한 50장이 제가 안 되는 것 같긴 했는데 뭐 제목이랑 뭐 이런 거 다 빼면 그렇게 많지 않거든요. 요것만 딱 준비하셔도 문제 푸는데 아무 지장 없을 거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뭐 늘 그렇듯이 제가 내는 시험은 제가 이제 담당하는 수업이 우리 세종사이버대학교에서 한 4과목 정도 되거든요. 대학원 포함해가지고 예, 항상 객관식 사지선다 10문제 예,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이제 ABC형 3개의 문제 종류로 되어 있고 겹치는 문제도 있기는 합니다만은 가급적이면 겹치지 않게 이렇게 되도록 노력을 합니다. 그래서 총 30문제를 출제했고 오늘 준비한 내용들은 그래서 ABC형 어떤 형이 나오더라도 다 이 과정, 이 자료 내에서 모두 확인을 할 수 있게 출제를 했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 요약을 시작을 하겠습니다.
우리 이제 <clears throat> 중간고사 이후에 과목부터 해가지고 ELK stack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었죠. 그래서 ELK stack 중에서 특히 여기 storage 부분 Elasticsearch라는 것이 침입탐지 시스템에서 이제는 거의 뭐 업계 표준이 되다시피 해가지고 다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실무로 나가게 되면은 IDS 관련된, 그러니까 좀 더 정확히 얘기하면 IPS에 관련된 검색을 한다라고 하면 Elasticsearch를 안 볼 수가 없을 거예요. 그래서 Elasticsearch 관련해가지고 이렇게 storage 기능으로 데이터의 저장 분석 관리와 관련된 이런 기능들이 주요 기능으로 있다라는 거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또 Kibana 실제 사용하는 보안 관제 또는 분석가들이 직접적으로 계속 보는 건 결국은 Kibana거든요. 그래서 우리 실습에서 인터페이스 간단하게 보여드리긴 했는데 visualization을 위해서 Kibana라는 소프트웨어를 사용을 한다라는 거 말씀을 드렸습니다. 간단하게 이제 Kibana가 실질적으로 ELK stack에서 대시보드 역할을 하는, 그리고 모니터를 통해서 화면으로 여러 가지 탐지의 결과들을 볼 수 있는 인터페이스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죠. 자, 그 다음 Elasticsearch Apache Lucene, 오타가 있어가지고 <laughs> 그대로 가져왔는데 Apache Lucene을 기반으로 해서 Elasticsearch가 만들어진 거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대량의 데이터를 신속하게 처리, 검색, 분석할 수 있는 기능으로 제공을 하고 있다. 뭐 REST API 이런 좀 개념적으로 좀 복잡한 거 다 뺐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Elasticsearch 구조는 우리가 알아야죠. 클러스터가 있고, 그래서 클러스터는 Elasticsearch에서 가장 큰 시스템 단위다. 그리고 노드가 있습니다. 당연히 노드는 이제 세부적인 하나하나의 작은 단위 서버들이 되겠고, shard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sharding이라는 용어 실무에 들어가면 또 은근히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shard라는 것은 물리적 공간에 분산된 색인, 검색을 하거든요. Elasticsearch는 꼭 IDS만 이용하는 것은 아니기는 합니다만은 어쨌든 검색을 하는데 편리하게 빠르게 하기 위해서 sharding이라는 기법을 도입을 하고, Elasticsearch 구조 중에서 중요한 것 하나가 shard다. 색인과 관련된 데이터 영역이다라는 거. 제가 이렇게 강조를 하는 건 다 이유가 있겠죠. 그리고 segment라는 이런 기능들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다음 비트를 말씀을 드렸어요. 비트는 사실 Elasticsearch에서 ELK에 들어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뭐 그렇게 많이 강조가 되는 건 아니기는 하지만은 그래도 빠른 속도를 위해서 굉장히 많이 사용되고 있는 기능입니다. 그래가지고 Logstash는 결국은 비트를 통해 가지고 파일을 수집을 하는데 그 중에서 아이고 아이고 잠깐만요. 그 중에서 여러 가지가 있는데, 서버의 로그 파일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하거든요. 서버의 로그 파일이 다른 것들도 물론 중요하지만 서버의 로그 파일 수집하는 거는 Filebeat라는 기능을 가지고 수집을 한다라는 거 기억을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다음에 뭐 여러 가지 다 뒤에 이제 비트 비트 비트가 들어가는데 기능들은 얼추 보면 이제 window WinBit, 그리고 감사 auditBeat, 그리고 살아있는지 서비스 상태 확인하는 거 heartbeat 뭐 이런 게 있다. 여기 heartbeat는 OpenSSL 취약점 heartbeat하고 헷갈리시면 안 되고요. 예, 요거는 Logstash 관련해 가지고 로그 수집을 하는 비트. 예, 요거 말씀드리고, 자, 그 다음 이제 로그 분석. 로그 분석을 수행하는 방법에서 첫 번째는 데이터 수집, 그리고 중앙 집중화라고 해가지고 색인이 또 여기에 들어갑니다. 그죠? 예. 그 다음에 데이터 분석하는데 필요한 것들은 뭐냐? 검색. 분석하려면 당연히 검색하고, 검색을 하려면은 데이터베이스에서 자료를 얻어야 되니까 query 있고, 그 다음 잘 보여야 되니까 시각화. 그거 연계해가지고 대시보드, 그래프 활용하는 그런 방법들을 사용을 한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모니터링 경보 설정 뭐 당연히 있고요. 그 다음 우리 syslog 했었죠. 로그는 사실 각 어플리케이션이나 장비들이 별도로 제공하는 로그들 아니면 일반적으로는 syslog 관련된 내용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리눅스, 유닉스 계열에서 사용하고 있는 이 syslog, 뭐 대표적인 로그 생성 관리 도구이기 때문에 syslog에 대해 가지고 우리가 수업을 했었고, 실제로는 rsyslog라는 걸 설치해 가지고 사용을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냥 syslog라는 말 자체가 워낙에 일반화되어 있기 때문에 제가 그냥 syslog라는 걸 사용을 했던 거고, rsyslog 설치해 가지고 사용을 한다. 그러면서 여기 밑에 나와 있네요. BTMP, WTMP 이런 로그들은 특수한 명령어가 필요하다. 은근히 많이 써요. 근데 이제 직접적으로 리눅스 rsyslog 설치를 해놓으면은 이 값들을 다 볼 수 있는 이런 명령어들이 있어서 정리를 또 따로 했습니다. 이거 역시 이제 늘 제가 수업 때 하는 말이지만은 시험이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런 내용들 해놨고, 그 다음 이제 auth log. 우리는 이제 보안을 하는 사람이다. secure 그러면은 이 단어가 딱 눈에 띄죠, 일단. 그래서 이 secure라는 것은 무엇인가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을 텐데, 실제로 파일 열어보면은 auth log라는 파일이 있는 리눅스 버전이 있고, 그리고 syslog라는 버전이 있는데 같은 내용이다라는 겁니다. Auth authentication. 그러니까 실질적으로는 뭐예요? 로그인에 대한 내용들, 로그를 기록한 것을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Secure 그러면 사실 우리의 마음 같아서는 뭐 공격과 관련된 여러 가지 로그들이 들어있었으면 좋겠지만은 그런 거는 실질적으로 없고, IDS로 이런 그 임무는 이전을 해놨고, auth log와 관련된 것들이 syslog라는 이름으로 해가지고 동일하게 기록이 된다라고 해서 이제 제가 칼리리눅스에서 syslog 파일에 대한 내용들 가지고 왔었습니다. 같은 이름이다라는 거. 그리고 이 명령어들은 반드시 기억을 해두실 필요가 있습니다. Last log라는 거, 가장 최근에 로그인한 기록들에 대해 가지고는 last log라는 명령어를 이용을 해가지고 var의 로그에 밑에 있는 last log라는 파일의 내용을 본다. 그리고 last라는 명령어, lastb라는 명령어, 이게 세 개에 대해 적어도 아래 저기 이거는 UTMP는 run에 들어있잖아요. 그리고 who라는 명령어로 주로 많이 보는데 위에 세 개를 보는 명령어에 대해서도 여러분들 반드시 기억을 해 두셔야겠습니다.
다음 이제 침해 사고 대응으로 넘어갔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는 그렇게 많이 강조를 하고 있지 않지만은 어쨌든 국제적으로 CERT라는 데서 사용을 하는 가장 기본이 되는 문서가 뭐냐면 여기 NIST SP 80061 이 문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문서에서 이야기하는 1단계, 2단계, 3단계 예방, 탐지 분석, 대응 복구가 있는데, 자, 예방은 누가 하나요? 예방은 전체 임직원이 다 합니다. 알겠죠? 보안 담당자만 하는 거 절대, 밑에 나머지는 다 보안 담당자, 뭐 책임자 뭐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근데 예방은 꼭 보안 담당자뿐만이 아니라 전체 임직원이 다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사고 전에, 사고가 발생하기 전에 대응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래서 범조직적 전략으로, 그러니까 전부 다 해야 되니까 전체가 하는 것들이 있고, 침해 사고 대응팀이 또 해야 되는 일들이 당연히 특히 기술적으로 이제 전문가들이 모여서 하는 거니까 침해 사고 대응팀이 해야 될 일들이 또 별도로 있을 겁니다. 그 중에서 특히 우리가 놓치기 쉬운 게 뭐냐면, 뭐 도구나 정책 그리고 훈련 이런 건 당연히 전문가들이 해야겠죠. 문서 양식도 침해 사고 대응팀이 해야 됩니다. 이런 거 좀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거예요. 그러니까 사고 조사를 해야 되는데 어떤 프로세스에 의해 가지고 해야 되느냐라는 과정도 중요하지만, 그래서 결과물을 무엇을 해야 되느냐, 무엇을 해야 되느냐가 사전에 약속이 되어 있어야 돼요. 그 사전에 약속을 하기 위해서 가장 좋은 게 뭐냐면 실무적으로는 문서입니다. 표로 만들어 놓고 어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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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항목이 들어가야 되는지 뭐 이런 거를 양식화하는 거, 이게 침해사고 대응팀이 미리 준비해야 될 요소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사고조사 진행을 하는데, 당연히 네트워크를 구성하는 모든 요소들에 대해 가지고 사고 준비를 해야겠죠. 근데 막연히 다 조사해라 이렇게 나오면 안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우리는 또 이제 네트워크 중심으로 IDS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네트워크 기반의 증거로는 어떤 게 있느냐, IDS, 그 다음에 방화벽이 있고요. 기본적으로 네트워크를 구성하고 있는 라우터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런 세 가지, 그러니까 보안 장비하고 네트워크 구성하는 라우터, 그런 다음에 또 뭐예요? 예, 당연히 syslog. 중앙 호스트에서 syslog를 수집하는 거. 네트워크 기반의 증거들은 이러한 데이터들이 있겠다라는 거 또 기억을 해두시길 바랍니다. 그 다음에 호스트 기반의 증거, 뭐 요거 외에도 여러 가지가 있을 거고, 그 외 증인으로부터 증언 뭐 이런 거 하는 것도 필요는 하다 말씀드립니다. 그 다음 이제 호스트 기반의 침입 탐지 그래가지고 OSSEC이라는 걸 소개를 해드렸고요. 그리고 제가 수업 때도 말씀드렸지만 실질적으로 지금은 OSSEC은 업데이트가 안 되고 Wazuh라는 것을 사용을 한다 그랬습니다. Wazuh라고 읽기도 하고 뭐 와저라고 읽기도 하고 그런데, 그래서 와저에 대한 문제를 출제를 했습니다. 그래서 SIEM, 그다음에 XDR. 예전에 이제 EDR이라 그랬는데 지금 이제 XDR이라고 해가지고 나옵니다. 그래서 SIEM과 XDR 기능을 수행하는 오픈소스 프로그램이다라고 해서 OSSEC을 기반으로 만들어져 있고, 우리 계속했던 Security Onion과 유사하게 Elasticsearch하고 연동하는 것을 기본으로 제공을 하고 있다. 그래서 Wazuh라는 것에 대해서 소개를 드렸습니다. 뭐 발음에 대한 것이 시험에 나오진 않을 테니까 예, 스펠링 꼭 기억을 해 두시길 바라고요. 그러니까 뭐 부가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이 침입탐지 시스템이 제가 세종사이버대학교에서 수업을 한 지가 한 15년이 넘었어요. 근데 지금하고 그때 한 15년 전에 침입탐지 시스템하고 완전히 달라요. 그래가지고 과거에 있는 자료는 거의 전혀 쓰지 못할 정도가 돼 있고, 또 지금 인터넷 아니 인공지능이 발달하면서 침입탐지 시스템이 어떻게 보면은 보안 분야에서 제가 보기에는 가장 급격한 변화를 맞고 있는 분야 중에 하나예요. 그래가지고 다 이제 인공지능을 결합을 합니다. 그래서 뭐 올해 RSA 제가 직접 가보지는 못했지만은 뭐 여러 가지 리포트들을 보면은 특히 이제 인공지능하고 침입 탐지에 대한 결합 부분이 뭐 기본이 돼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 수업에서 그렇게 많이 강조를 하진 않았지만은 변화는 굉장히 심하게 있을 거예요. 그래서 뭐 이런 IDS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는데, 이게 또 우리 뭐 내년이나 내후년 되면 어떤 게 나올지 모르거든요. 참고 이제 부가적으로 이제 또 우리 박영 교수님하고 얘기하기로는 수업을 좀 인공지능에 포커스 돼가지고 좀 변화를 많이 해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OSSEC이 나왔고 Wazuh가 나왔고 또 이제 그 다음에 또 어떤 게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구성 요소, indexer가 있고요. 이렇게 뭐 검색하면 인덱스 색인과 관련된 것이 있습니다. indexer가 있고 Wazuh 서버는 뭐 하는 거냐? 에이전트가 일단 있죠. 예, 그 다음에 에이전트에서 데이터를 받아가지고 분석할 때 활용하는 게 서버입니다. 그 다음에 대시보드 시각화, 그리고 에이전트는 endpoint에 설치돼 가지고 데이터들을 수집을 해서 서버에 이제 데이터들을 보내겠죠. 이런 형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다. 그 다음에 주요 기능도 하나 체크를 해두시면 좋습니다. 이건 굉장히 실무적인 내용이기는 해요. 사실 뭐 달달달 외울 필요는 없고 홈페이지 들어가면 있는 거긴 한데요. 그래서 대략적으로 구분을 하자면은 OSSEC하고 OSSEC Plus가 가지고 있는 뭐 주요 기능들이 이렇게 있는데, OSSEC Plus 같은 경우가 machine learning PKI 그리고 ELK stack 조합하는 것들 다 들어있고, 그 다음에 Atomic은 이제 유료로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얼핏 그냥 생각을 하면은 OSSEC이나 OSSEC Plus 정도만 있어도 ELK stack이라는 게 있는데 그러면 다 통합해서 사용할 수 있는 거 아니냐. 근데 이게 또 굉장히 라이센스 정책이 복잡하고 그러다 보니까 유료로 가는 서비스들은 보시면은 여기 native SIEM integration, native ELK integration 이런 기능들이 추가로 들어있습니다. 그러니까 native라는 것이 의미하는 것은 이제 뭐 원천적인 조합 이래가지고 조금 그러니까 피상적으로 OSSEC, OSSEC Plus는 피상적으로 ELK를 사용을 한다면은 Atomic 버전으로 들어가면은 직접적으로 사용을 하게 되는 이런 기능들이 있다라는 거 체크를 한번 해두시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예, 사실은 인공지능을 넣고 싶었는데 인공지능이라고 하면 또 너무 이게 스케일이 커질 것 같아가지고 IDS에서는 결국은 연구가 많이 된 게 머신러닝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인공지능 가기 직전에 머신러닝으로 한번 구분을 해보자 라고 해서 지도학습이라는 게 있다라고 했고 강화학습이라는 게 있다라고 했습니다. 비지도학습도 당연히 있기는 있고요. 그런데 우리가 이제 시험에서는 이 지도학습에 대한 개념을 이렇게 정리했습니다. 입력값이 있고요. 정답이 있는 이런 dataset을 만듭니다. 그래가지고 이걸 가지고 학습을 시켜줘요. 머신러닝 모델에다가 학습을 쫙 시켜주고 그렇게 해서 지식을 일단 갖게 됩니다. 지식과 논리를 갖게 되고 그 다음에 어떤 형태의 입력값이 들어오면은 자기가 기존에 공부했던 지식과 비교해가지고 요것에 대한 답은 뭐다 라는 식으로 해서 답을 주는 게 바로 지도학습이라는 거. 먼저 지도를 하고 문제, 정답, 문제, 정답 쭉 알려주고 그런 다음에 문제가 들어오면 정답을 찾아내는 방식. 이게 바로 지도학습이라는 거였습니다. 정답을 기반으로 해서 오류를 줄여서 학습을 하는 방법을 지도학습이다라고 했고요. 비지도학습은 지도를 안 하는 게 비지도학습입니다. 그런데 요것만 있는 줄 알았는데 강화학습이라는 게 있다 그랬습니다. 강화학습은 우리 알파고에서 얘기를 많이 들어봤을 겁니다. 그래서 Reinforcement Learning 그래가지고 RL이라는 용어가 인공지능 머신러닝에서 굉장히 많이 나와요. RL이라는 거, 강화학습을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결국은. 그래가지고 일단 돌립니다. 일단 모델을 만들어서 일단 돌려놓고 그런 다음에 정답을 맞추면 내지 이제 미로를 통과하면 보상을 주고 그런 다음에 만약에 이걸 틀렸다 그러면은 다시 해 라고 해가지고 계속 돌립니다. 이것을. 그래서 보상을 해서 보상을 많이 받으면 받을수록 인공지능이 더 좋은 결과를 낼 수 있는 이런 형태로 학습을 시키는 것을 강화학습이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강화학습은 보상과 직접적으로 관련이 있습니다. 보상, 벌칙 여러 번의 시행착오를 해서 스스로 학습을 시키고 실제로 보면은 학습을 쭉 시키고 나면 초반에는 성능이 좋지가 않아요. 근데 어느 순간을 딱 지나가면 그 포인트가 언제인지는 사실 과학적으로 증명이 되진 않았는데 강화학습을 계속 시키다 보면은 어느 순간 딱 지나면은 성능이 급격하게 쫙 늘어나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이걸 이제 사용을 하면 되는 거예요. 기존의 지도학습, 비지도학습과 달리 보상과 벌칙 이런 게 들어가가지고 데이터를 스스로 쭉 만들어내는 학습 방법이다라는 겁니다. 또 이제 dataset에 대해서 NSL KDD dataset이라는 것을 소개를 드렸습니다. 뭐 수업 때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과거에 KDD 99 미국 공군에서 만든 그런 dataset들이 있었고, 그리고 이제 지금은 좀 볼만한 dataset으로 해서 이렇게 NSL KDD라는 dataset이 있어서 이런 거 가지고 침해 사고 공격 판단, 또 머신러닝 이런 거 하는데 많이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 dataset의 이름에 대해서도 또 기억을 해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이제 가장 접근하기 쉬운 이진 분류 알고리즘으로 해서 support vector machine이라는 것을 소개를 드렸습니다. 논문이나 이런 데 보면 되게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심지어 제가 수업 때도 이건 말씀을 드린 것 같은데 바로 지난해에 있었던 우리나라에서 그 비지도 학습 기반으로 하는 침입 분류 이런 대회가 있었는데 거기서도 결국은 SVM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SVM의 장단점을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SVM의 단점이 뭐냐면은 kernel 함수, 그러니까 핵심이 되는 계산을 해야 되는, 계산을 하는데 사용하는 kernel 함수가 뭔지가 불분명하다라는 부분이 SVM의 단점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쓱 보면은 이게 장점인가 단점인가 키워드 중심으로 해가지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헷갈릴 수도 있겠지만은 과적합을 방지하고 그리고 노이즈에 유연하고 데이터 특성이 적어도 좋다 이런 거는 장점이다. 제가 짝짝짝 이것만 집어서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kernel 함수에 대한 부분은 단점이다라는 거 기억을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다음에 기타 보안 장비를 해가지고 사실은 이제 IDS는 지금 다 IPS하고 연계해서 나오다 보니까 IPS를 얘기를 안 할 수가 없고요. IPS의 개념은 제가 뭐 이거 한 수업 시간에 대여섯 번은 얘기한 것 같아요. 최소한. 그죠? IDS와 firewall을 결합을 한 게 IPS다. 왜? IDS는 탐지를 한 다음에 직접적으로 차단을 못하니까 어차피 할 차단, 방화벽과 합치자라고 해가지고 보안업체들이 만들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능동적으로 차단하고 필요하면 격리하고 솔루션이다라고 되어 있고 3계층부터 7계층까지의 패킷들을 다 본다라는 거, 예, 여러분들이 이거 기억을 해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 주요 기능으로 UDF가 있고 LLCF가 있고 뭐 이런 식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가지고 우리가 IDS에서 사실 했죠. 사용자 정의하는 룰 어디다 넣죠? Local rule이라는 파일에다가 넣는다 그래갖고 그냥 굳이 용어를 약자로 쓰자면은 이렇게 UDF다. 그리고 직접적으로 사용자가 룰을 정의를 할 수도 있다라는 거 말씀을 드렸고, 그 다음 이상행위 탐지를 misuse detection과 대응을 해가지고 anomaly detection이라는 용어도 사용을 하면서 어떤 장르에선 behavior detection이라고도 해요. 행위 기반 이런 식으로도 이야기를 합니다. 행위를 탐지한다? 이상한 행위를 탐지하겠죠. 당연히. 정상적인 행위를 탐지할 일은 없으니까. behavior detection이 이상행위 탐지하고 같은 용어다. 그래서 현재 활동과 행동 모델을 비교해가지고 탐지하는 기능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Misuse는 늘 있는 거고 넘어갈게요. 그 다음 SIEM. 보안 장비가 여러 가지 로그들을 만들어내고 탐지하고 방어하고 이런 것도 하긴 하는데 고급으로 들어가면 결국은 분석을 해야 됩니다. 어느 단계에선가는. 그래서 분석을 해야 되는데 분석을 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기능들이 또 추가가 돼야 되거든요. 그런 것을 지원해주는 장비가 이제 SIEM이다. SIEM은 실시간으로 데이터를 수집을 해가지고 상관관계 분석도 하고 장기적인 데이터에 대한 분석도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들어가야 될 게 분석하려면 로그가 있어야겠죠. 데이터가 있어야 되니까.
그리고 이벤트끼리의 상관관계 분석도 진행을 하고 사건에서 모니터링하고 보안 경보도 한다. 그다음에 또 SIEM이 중요한 게 여기 나와 있지만은 뭐 수업 때 이건 다 말씀을 드렸어요. 용어에 대해서는 PCI DSS, GDPR, HIPAA, SOX 이런 여러 가지 보안 관련해서 지켜야 할 뭐 나쁘게 보면 규제, 좋게 얘기하면은 준수해야 될 표준, 예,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SIEM이 관련된 내용들의 보고서를 생성을 해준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자, 그 다음 또 발전된 것이 자동화거든요. 그래서 automation이 들어갑니다. Orchestration은 뭐냐면 오케스트라, 전체적으로 지휘를 해야 되는 게 필요하고요. 그런 다음에 자동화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SOAR, 뭐 SOAR라고도 읽기도 하고, 예, 그래서 자동화 대응하는 것이 필요하다. 이 SOAR에서 또 핵심적인 부분은 세 단계로 나눴죠. SIRP, 뭐 SURP라고도 하는데 SIRP, 그리고 SOAR TIP, TIP 위협 intelligence. 위협 intelligence에 대해서 제가 수업 때 좀 강조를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과거하고 다르게 직접적인 네트워크 데이터만 보는 게 아니라 주변에 있는 우리 네트워크 환경, 공격 환경과 관련된 여러 가지 위협 정보들에 대한 수집, 분석, 공유하는 것, 또 intelligence가 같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intelligence 시장도 매우 커졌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것 같고요. TIP하고 뭐 문제상으로 헷갈릴 일은 없을 것 같기는 한데 또 이제 TMS라는 것이 또 언급이 됐었어요. 그래서 그거 구분 좀 해주시고요. 최신 동향으로 들어와서 이제 OSINT가 이제 SOAR하고 연계돼서 시장에서 점점 더 범위를 넓히고 있는 보안에서 하나의 분야가 되겠습니다. 공개 출처 정보라고 한국말로 번역을 하고 Open Source Intelligence라고 해서 거기서 하나 딱 OSINT, OSINT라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OSINT는 정보를 수집을 하는데 직접적으로 뭐 누구한테 물어봐서 하는 게 아니라 의사소통 없어요. 그래가지고 두 개의 프로그램을 소개를 해드렸죠. 하나는 뭐 사이트기는 하지만은 Maltego하고 그다음에 Shodan, 요 두 개의 프로그램이 대표적인 OSINT의 솔루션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뭐 칼리리눅스 관련된 뭐 페이스북에 보면은 거기서 뭐 대표적인 많이 사용되는 OSINT 뭐 이런 거 거의 주기적으로 이런 거 발표되고 하거든요. 거기서 많이 했던 게 Maltego하고 그다음에 Shodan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OSINT Maltego 우리 뭐 간단하게 한번 실습을 통해 가지고 실험을 해봤었는데, 일단 우리는 뭐 용어만 알면 돼요. 제가 실습은 발표한다고, 실습은 반영 안 한다고 말씀을 드렸으니까. Maltego하고 그다음에 Shodan. 그래서 Shodan은 기본적으로는 IoT 대상의 장치기는 했습니다. 그랬는데 실제로 지금 Shodan 들어가 보면은 뭐 온갖 취약점들, 패스워드들 뭐 이런 거 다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공개 정보를 뭐 자동으로 쭉 수집을 해가지고 유료 사용자들에게 서비스를 해주는 이런 솔루션이 있다. 이런 거 말씀을 드렸고, 그 다음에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우리가 또 보안, 특히 관제 관련해서 실무 보려 그러면은 사이버위기 경보 단계 늘 접하게 됩니다. 그래가지고 각 단계별로 특징들을 보면 될 것 같은데요. 은근히 좀 우리가 헷갈릴 만한 게 뭐냐면은 예를 들어서 뭐 신규 보안 취약점 또는 해킹 기법들이 발표됐다라고 하면 이거 문제 있는 거 아니야? 라고 얼핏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기법 자체가 발표는 늘 되고 있어요. 네, 항상 되고 있고 많은 컨퍼런스, 세미나, 학회 이런 데서 계속 발표가 되고 그거에 매번 맞춰가지고 이렇게 단계를 올릴 필요는 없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참고를 해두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또 국지적인 이상 트래픽 이런 건 늘 발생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그 정도면 그냥 정상이다라고 보고, 그 다음 우리가 봐야 되는 게 어떻게 보면 국어 문제인데요. 침해 사고가 경보 단계 같은 경우 일부 기관에서 발생했다. 다음 주의로 들어가면은 다수 기관으로 확산될 가능성이 있다. 다수 기관에서 발생됐다. 이런 단어의 <laughs> 약간의 뉘앙스의 차이에 의해 가지고 또 단계들이 바뀐다라는 거 참고를 해서 좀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심각 단계로 가면은 전국적으로 발생되고 대규모의 상황이다 라는 거 체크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 TMS, Threat Management System. 그래가지고 전반적으로는 이런 기능들이 있다라고 했고, TIP 말고 OSINT 말고 정보보호를 통합 관리를 하는 데 있어서 여러 가지 위협 정보들을 수집, 분석, 경보도 하고 관리까지 하는 시스템. 그래가지고 과거에는 굉장히 이제 TMS가 뭐 소규모 전 세계 센서를 뿌려놓은 소규모 업체들에서만 몇 개 업체에서만 했다면은 지금은 또 이 SOA하고 연계해가지고 대부분 이런 정보를 제공을 하는 것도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있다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TMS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해가지고 <laughs> 30분 내에 <laughs> 끝냈습니다. 제가 간단간단하게 말씀을 드렸는데 사실은 지금 쭉 말씀드린 내용들 중에서 거의 시험에 안 나오는 단어는 없기는 해요. 예, 참고하시고, 그다음에 당연히 우리 전체 강의 자료들 다 공유 받으셨죠? 예, 전체 강의 자료 다 보시고, 이 자료도 제가 알기로는 공유를 따로 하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미리 준비를 해두시고 여러분들께서 이 자료를 보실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제가 문제를 출제했습니다. 그래서 단어의 뉘앙스라든가 이렇게 좀 헷갈리게 되어 있는 이런 부분만 주의를 하신다면은 전부 다 100점을 맞지 않을까. 그래가지고 A 플러스를 주는 데 있어서 제가 고민을 많이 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서 준비를 잘 해가지고 다들 좋은 결과 얻으시기 바랍니다. 예, 저에게 주어진 시간이 이 정도인 것 같아가지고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